사람의 이름이에요. 그래서 예르사인이라는 사람이 한 모험이라는 그 탱그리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헤라클레스 나오죠. 헤라클레스가 이 신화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희한하게 중앙아시아 신화에서는요, 헤라클레스가 자주 등장합니다. 네, 여기서도 이제 헤라클레스가 나옵니다. 헤라클레스를 참고로 우리가 알기로는 헤라클레스라 부르잖아요. 근데 중앙아시아에서는 헤라클레스라고 부르지 않았어요. 뭐라고 불렀냐면은 아르슬란 타르기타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르슬란은 우리나라 그 자동차 중에 아슬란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뭐냐면 아르슬란이란 말이 그 만주어 혹은 이쪽 중앙아시아 언어로 그 사자란 소리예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뭘 쓰고 있죠, 머리에? 저쪽에도? 저게 뭐냐면은 사자예요. 그 헤라클레스의 12가지 임무라는 것 중에 그 사자를 잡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사자를 때려잡아가지고 그 사자 가죽을 벗겨서 이렇게 쓰고 다녔어요. 그래서 스키타이인들은 헤라클레스를 아르슬란, 사자, 타르기타이. 헤라클레스라고 부르지 않고 타르기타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사자 타르기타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중앙아시아 언어로 아르슬란 타르기타이라고 불렀고, 그 헤라클레스를 묘사한 그림이고요. 물론 이쪽에 그 뱀을 잡고 있는 것 또한 헤라클레스입니다. 요거 제가 예전에 그 삼가인가에서 보여드렸죠. 양쪽에 뱀을 들고 있는 자, 천손. 네, 그런 것들이 있죠. 자, 그래서 그 예르사인이라는 사람은 중앙아시아에 있던 사람입니다. 천산 쪽에 살던 사람, 그러니까 지금의 카자흐스탄, 알마티 뭐 이런 데 살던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탱그리의 명에 의해서 그리스로 가게 됩니다. 그랬는데 요거는 뭐냐면 그리스 그 고대 그리스 시대에 스키타이인들이 살았던 지역이에요. 저기 보시면 우크라이나 땅 있죠? 네, 저기 보면 우크라이나서부터 카프카스, 그 다음에 카자흐스탄 이쪽까지, 카스피해까지 해서 조 일대 저기에 바로 스키타인들이 살았다라고 그리스인들은 생각했는데 실질적으로 저거보다 더 컸습니다. 저기 천산까지였어요. 그랬기 때문에 헤로도토스의 역사에 보면은 헤로도토스가 스키타이의 땅을 갔을 때 바로 저 지역을 쭉 통과해서 동쪽에 하늘 높은 산인 데까지 갔다 했잖아요. 거기가 다 스키타이 영역이에요. 그거 기록해놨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저희가 다 그 영역이었고 저 지역에 스키타인들이 살았죠. 그랬는데 이건 제 추정입니다만 그때 당시에 스키타이인과 그리스인들 사이에 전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거를 트로이 전쟁이라고 생각해요. 이 신화의 내용이. 그래서 이제 그걸 제가 이제 조금씩 설명할게요. 자, 먼저 신화를 먼저 보겠습니다. 예르사인이 결혼하여 몇 년이 흘렀지만 슬하에 자식이 없었다. 그래서 예르사인은 천선에 올라 탱그리에게 아이를 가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다.
이에 탱그리는 서쪽의 마왕에게 잡혀있는 백성들을 구출해오면 아이를 주겠다고 약속한다. 이에 예르사인은 탱그리로부터 받은 명마 한기를 타고 서쪽으로 7년 동안 계속 간 다음 남쪽으로 내려가 악마 예르클릭의 나라에 도착하게 된다. 예르사인은 악마 예르클릭을 만나 동쪽 땅 탱그리의 명으로 포로로 잡힌 백성들을 구하려 왔으니 사람들을 내놓으라고 요구하자 예르클릭은 두려워하며 예르사인의 말대로 잡아두었던 백성들을 모두 방문해 주었다. 예르클릭은 자신의 아들 아르슬란 타르기타이, 헤라클레스입니다. 를 예르사인과 함께 동행케 했는데 이들이 동쪽 땅으로 돌아갈 때 이들은 폐허가 된 마을과 시체들이 산더미 같이 쌓여있는 것을 보았다. 예르사인이 임무를 마치고 집에 돌아오자 집에는 푸른 눈을 한 아이가 태어나 있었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주목할 부분은 마지막 부분. 이게 아들을 낳게 해달라고 천산에 기도를 했더니 거기서 탱그리가 아이를 가질 수 있게 해줄 테니까 서쪽 땅에 가서 악마의 땅으로부터 그 잡힌 포로들을 구출해와 해서 구출해왔더니 웬걸 7년이 지났다고 했지? 그랬더니 갑자기 자기 집에 푸른 눈의 아이가 태어났다는 거예요. 이거 누구 아이일까? 예르사인은 아니겠죠? 아, 저기 천산에 사는 제사장 계급들이 뭔가를 했나 보네. 옛날 때 이런 거 많지 않습니까? 뭐 우리나라도 보면 전설의 고향에 보면 이렇게 절에 가서 아들 낳게 해달라고 탑돌이 하면은 부처님이 아이를 점지해준다는데 그거 뻥이죠. 그 승려가 거시기 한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또 유럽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뭐 고해성사한다고 귀족 부인들이 이렇게 성당 가갔다 오면 배가 이렇게 불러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얘기겠어요? 어? 다 그런 거지 뭐. 예. 그랬는데 어쨌든 여기서도 그런 얘기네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결국 뭘 증명합니까? 천산에 있는 종교 계급은 백인이다. 여기서도 얘기 증명할 수 있죠. 그죠? 백인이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신화에서 이제 재밌는 건 뭐냐면 이 예르클릭이라는 사람이 서쪽으로 7년 동안 간 다음에 남쪽으로 내려갔다 해요. 서쪽으로 쭉 간 다음에 남쪽으로 내려갔다. 이 코스예요. 이렇게 됐다는 걸 잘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갔는데 거기는 악마 예르클릭이 다스리는 나라가 있다. 근데 예르클릭이 앞쪽 탱그리 신화에서 뭐였습니까? 여자 인간을 탄생시킬 때 옆에서 피리를 불어가지고 여자의 마음을 복잡하게 만든 악마 예르클릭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저런 게 나와요. 물론 저 예르클릭이 이것과 같을지 아닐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쨌든 여기서 이제 악마라고 해서 나쁜 사람이라는 묘사가 나오는데 그 악마 예르클릭의 아들이 아르슬란 타르기타이, 즉 헤라클레스랍니다.
따라서 여기서 추측할 수 있는 거는 뭐 예르클릭은 제우스일 수 있어요. 어쩌면. 예, 왜냐면 헤라클레스가 아르슬란 타르기타니까. 무엇이 됐던 간에 이 신화가 보여주는 바는 그리스인과 스키타인은 서로 적대적 관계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죠. 저 이야기를 보면. 네. 그리고 나중에 그러한 포로들을 데리고 동쪽 땅으로 돌아올 때는 마을에 많은 시체들이 산더미 같이 쌓여 있었다고 했죠. 이것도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왜냐? 예르사인이 서쪽으로 7년 동안 말 타고 간 다음에 남쪽으로 내려갈 때는 저런 장면을 보지 못했어요. 그랬는데 돌아올 때에는 많은 폐허가 된 도시와 사람들의 시체를 봤다는 것은 그 예르사인이 구출해 온 그 포로들이 바로 그 전쟁터에서 폐허가 된데 거기서 잡혀온 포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한 사람들을 구출해오라고 탱그리가 명한 거죠. 자, 그래서 이 신화를 바탕으로 예르사인이 이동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경로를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메르산, 한 탱그리산입니다. 그 탱그리 신화 앞쪽에서도 보여드렸죠. 1편인가에 보면 나오죠. 탱그리는 수메르산에 산다. 여기서 얘기한 수메르는 메소포타미아의 수메르가 아닙니다. 그리고 불교에서 얘기하는 카일라스산, 그 수미산도 아니에요. 바로 지금 중국과 카자흐스탄 국경에 있는 한탱그리산. 저거를 과거에 수메르산이라고 불렀거든요. 저기에요. 저기에 신들이 살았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저기에 있던 그 근처에 살던 예르사인이 탱그리의 명에 의해서 서쪽으로 7년간 쭉 간 다음에 남쪽으로 내려갔더니 뭐가 나옵니까? 그리스 문명. 그리고 그 그리스 문명의 왕이 누구냐? 악마 예르클릭. 그 악마 예르클릭의 아이들이 누구다? 아르슬란 타르기타이, 즉 헤라클레스. 따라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은 아, 예르사인은 그리스를 갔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근데 갔다가 올 때를 보면은 분명히 갈 때는 못 봤던 장면인데 도시가 폐허가 돼 있고 곳곳에 시체가 있었다 그래요. 그 얘기는 뭐다? 갔을 때의 루트로 가지 않고 다른 루트로 돌아왔다 해요. 그 어딜까? 북쪽이 아니라 남쪽으로 왔네. 남쪽으로 왔는데 저기 제가 트로이라 썼죠. 그래서 제가 저거를 트로이가 아닌가라고 추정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고대 그리스와 트로이 문명이 전쟁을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트로이 문명이 전쟁에 지고 패배하죠. 예. 그때 당시의 상황을 묘사한 신화가 아닌가라고 저는 추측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저 트로이 문명이 전쟁에 지면서 그리스로 끌려갔던 사람들을 데려서 다시 중앙아시아로 갖고 온 게 아닌가. 그리고 그 터키인들도 많이 주장을 하는데 트로이 문명과 터키인들은 비슷한 인종이 아니었을까라는 추정을 지금 많이 하고 있어요.
네, 고대 트로이 문명 사람들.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스피에도 제가 주잔해라고 써놨죠? 네, 저 일부러 참고하라고 저렇게 써놓은 겁니다. 그래서 예르사인이 저러한 코스로 움직여서 온 게 아닌가 싶고, 이 예르사인의 모험이란 이야기 자체가 바로 고대 그리스 트로이 전쟁에서 진 사람들을 포로로 데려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나 싶은 겁니다. 그리고 다시 보면 백인이 나오죠. 아까도 얘기했듯이 탱그리의 명에 따라서 그리스에 가서 포로를 데리고 구출해갖고 중앙아시아로 왔더니 이미 거기에는 7살인지 8살인지 어쨌든 그 나이에 파란 눈을 가진 아이가 태어났다. 그런 거죠. 예? 결국 파미르에는 백인이 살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실질적으로 거기서 백인미라 많이 발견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보세요. 신장 위구르 자치주 위구르인들 보면 백인들 같이 생긴 사람들 많아요. 아니, 백인들 같이 생긴 게 아니라 백인이지. 백인들이 많아요. 그리고 요거는 뭐냐면 제가 카자흐스탄에 갔을 때 보여준, 보세요. 눈빛. 동양인의 모습은 하고 있죠. 눈은 파랗죠? 저런 사람들이 많아요. 혼혈됐으니까. 그래서 예르사인 모험에 보면은 푸른 눈을 가진 아이가 태어난다는 이야기가 별로 특이할 게 없습니다. 동양인의 모습을 해도 저렇게 푸른 눈을 가진 아이들이 많이 태어났어요. 왜? 백인과 아시아인 간의 혼혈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에 저런 일들이 일어난 거예요. 다만 동쪽으로 오면서 동쪽에는 아시아인들의 비율이 높다 보니까 저런 사람이 별로 없을 뿐인 거지 중앙아시아 가면 많아요. 네. 자, 그러면서 요 이야기가 연결됩니다. 제가 3편에서도 얘기했고 4편에서도 얘기했던 이야기와 겹치는 부분이에요. 그 4편에서 얘기했었죠. 헤라클레스가 하반신이 뱀인 여자와 결혼을 했었다. 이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예르사인 모험이에요. 이게 지금 4편하고 5편이 순서가 뒤바뀌어 있는데 뭐냐? 4편에서 보여줬던 이야기가 5편 다음에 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예르사인이라는 사람이 서쪽의 악마 예르클릭의 나라에 가서 그 전쟁 포로들을 데리고 귀환을 할 때 바로 이 악마 예르클릭의 아들인 아르슬란 타르기타이가 호위를 해서 천상까지 데려다 줍니다. 데려다 주고 돌아오던 당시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 4강에 보면 거기서 결혼했다 뭐 이런 얘기 나오죠? 그 얘기입니다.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래서 말을 잃어버려서 찾다가 하반신이 뱀인 여자와 만나서 그 여자가 말을 숨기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합니다. 왜? 결혼을 해서 살면은 말을 내주겠다 하거든. 그래서 저 여자와 결혼해서 3명의 아이를 낳습니다. 이게 바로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예르사인은 동쪽 땅 끝까지 마중을 하고 돌아가던 타르기타이는 서쪽으로 향하다 깜빡 잠이 들어 그의 말을 잃어버리게 되었다. 말을 찾아 나선 타르기타이는 다시 동쪽으로 계속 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상반신은 사람, 하반신은 뱀의 형상한 여인과 만나게 된다. 타르기타이가 그 뱀 여인에게 혹시 이곳으로 지나가던 말을 보지 못했어? 라고 묻자 그 여인이 네, 봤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했다. 이에 타르기타이가 그 말이 자신의 말이니 돌려달라고 하자 그 여인은 거부하며 함께 잠자리를 하면 말을 돌려주겠다는 제안을 하게 된다. 이에 타르기타이는 그 여인과 살면서 3명의 아들을 얻게 되는데 이들이 리폭사이, 아르폭사이, 콜락사이다.
그 타르기타이는 뱀의 여인을 떠나 자신의 고향으로 가버린다. 이때 태어난 세 명의 아들들이 스키타이의 삼부족을 이루어 통치하는 지도자가 되었다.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영웅 헤라클레스이며 카자흐어로는 타르기타이라고 한다 라고 써있죠. 네. 다만 앞에 아르슬란이라는 말이 붙은 건 뭐다? 사자. 사자 가죽. 그래서 색족, 삭족, 스키타이는 삼부족 시스템입니다. 네. 고조선도 삼부족 시스템이 똑같죠. 근데 이 자들이 태어날 때에는 백인과 동양인의 혼혈에 의해서 태어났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예전에도 여러 번 얘기했을 거예요. 고조선 지도자들의 모습은 우리 같은 모습은 아닐 것이다. 백인의 외모를 가졌을 것이다. 왜? 이렇게 전통적으로 결혼을 해서 혼혈을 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신라 왕들의 무덤을 파보면 DNA에서 백인의 DNA가 나옵니다. 그죠? 경주에서 나오는 거. 그리고 고인돌에서도 나오죠. 예, 심지어 그냥 백인 자체가 나오는 경우도 있죠. 예, 옛날 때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했듯이 이 뱀 여인의 전설이 서쪽으로 가면서 점점 인간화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왜? 이제 이게 사람이 아니라는 걸 아니까.